공황장애 이해와 극복의 여정. 공황장애는 현대 사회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정신 건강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 장애는 갑작스럽고 극심한 불안감을 경험하는 반복적인 공황 발작을 특징으로 합니다. 공황 발작은 예기치 않게 발생하며 발작 중에는 마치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듯한 강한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이러한 불안의 경험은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고 결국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황 장애에 대해 좀 더 깊이 이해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황 장애의 정의와 증상. 공황 장애는 단순한 불안감이 아닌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동반하는 질환입니다. 공황 발작은 보통 몇 분에서 길게는 삼십 분 이상 지속될 수 있으며 그 사이에 환자는 심장 두근거림, 호흡 곤란, 떨림, 땀 흘림, 어지러움 등의 신체적 증상을 경험합니다. 또한 발작 중에는 극심한 두려움이 엄습하여 나는 지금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신체적, 정서적 증상들은 환자에게 지속적인 불안감을 남기며 발작 후에는 피로감과 무기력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단순히 한 번의 불안 발작으로 끝나지 않고 환자가 공황 발작을 다시 경험할까 두려워하는 상황으로 이어집니다. 이로 인해 특정 장소나 상황을 회피하게 되고 결국 일상생활에서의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 사람이 많은 장소에 가는 것 등이 두려워지면서 사회적 고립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공황장애의 원인. 공황장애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 발생합니다. 이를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유전적 요인. 공황장애는 가족력이 있는 경우 발병 확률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부모나 형제 중에 불안장애가 있는 경우 개인의 유전적 소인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전적 요인은 신경전달물질의 기능이나 뇌의 구조적 차이에 기인할 수 있습니다. 생리적 요인. 뇌의 신경전달물질, 특히 세로토닌과 노르에피네프린의 불균형은 공황장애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들 물질은 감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들의 불균형이 불안과 공황 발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체의 자율신경계가 과민하게 반응할 경우 비정상적인 스트레스 반응이 나타나 공황 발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리적 요인. 개인의 성격 특성이나 과거의 트라우마 경험도 중요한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심한 스트레스를 경험했거나 어린 시절에 정서적 학대를 겪은 경우 이러한 경험이 공황장애의 발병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완벽주의 성향이나 과도한 책임감, 부정적인 사고 패턴은 불안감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환경적 요인. 스트레스가 많은 환경에서 생활하거나 심각한 인생 변화를 겪는 경우 공황장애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적 요인은 개인의 심리적 안정성을 위협하고 불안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극복 방법. 공황장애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은 다양합니다. 다음은 그중 몇 가지입니다. 인지행동치료. 인지행동치료는 공황장애 치료에 매우 효과적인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치료법은 환자가 자신의 부정적인 생각 패턴을 인식하고 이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공황 발작을 경험할 때 나는 죽을 것 같다는 생각 대신 이 또한 지나갈 것이다라는 긍정적인 사고로 전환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불안감을 유발하는 상황에 단계적으로 노출되면서 두려움을 극복하도록 합니다. 약물 치료. 약물 치료는 공황 장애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약물에는 항우울제와 항불안제가 있습니다. 이들 약물은 신경전달 물질의 불균형을 조절하여 불안을 경감시킵니다. 하지만 약물 치료는 반드시 의사의 처방과 지도 아래에 이루어져야 하며 부작용이나 의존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자기관리 기법. 자기관리 방법은 공황장애 극복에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과 충분한 수면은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균형 잡힌 식사는 신체와 정신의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마음 안정 기법. 명상, 요가, 심호흡 기법은 공황 발작을 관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명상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요가는 신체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심호흡 기법은 발작 중 불안을 줄이는 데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과정을 반복하면 신체의 긴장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지원. 가족, 친구, 전문가로 구성된 지원 네트워크는 극복 과정에서 큰 힘이 됩니다. 주변의 이해와 지지는 환자가 공황 장애를 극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같은 경험을 가진 사람들과의 소통은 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지원 그룹에 참여하거나 상담을 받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대책과 지원. 공황 장애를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한 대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정신 건강 교육이 필요합니다. 정신 건강에 대한 올바른 이해는 공황 장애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고 환자와 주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할 때 조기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치료는 장애의 악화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배우고 이를 일상생활에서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과 친구, 전문가로 구성된 지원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정서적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이해와 지지는 환자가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공황 장애는 힘든 여정일 수 있지만 적절한 치료와 지원을 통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환자 스스로의 노력과 함께 주변의 사랑과 지지가 어우러진다면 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공황 장애를 이해하고 극복하는 과정은 단순한 치료를 넘어 자신과의 깊은 대화와 이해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일 급, 컬러심리상담전문가 일 급, 그림책컬러상담사 일 급, 컬러학습코칭지도사 일 급, 컬러진로코칭지도사 일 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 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